안녕하십니까. 창원한마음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김민혁입니다. 고령화 시대로 접어듦에 따라 뇌혈관 질환, 퇴행성 질환의 발병 및 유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후유증 및 장애가 발생하여 늘어난 수명을 보다 건강하게 누리는 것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저희 창원한마음병원 재활의학센터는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최대한 높이고 건강한 사회로 복귀할 수 있게 전문성 있는 치료사와 시설로 전문 재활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재활치료실은 운동치료실, 작업치료실, 열전기치료실, 연하치료실, 언어치료실, 인지지각치료실 등 세분화된 치료실로 구성되어 전문적으로 교육된 치료사에 의해 재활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활병동에서 입원 환자들을 위한 전문 간호가 이루어져 다학제적 접근을 통한 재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학제적인 접근 방식을 원칙으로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언어치료사 등이 함께 포괄적으로 환자에 대해 평가하고 치료의 방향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저희 재활의학센터는 정확한 진단과 증상 단계별 맞춤형 치료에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전문 치료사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특히 가장 중요한 시기인 급성기 재활 환자들의 삶의 질 향상 및 재활의 기초 틀을 중요시하며 환자분들에게 최고의 재활 환경을 제공하고 있음을 자부하고 있습니다. 환자를 우선시 생각하여 손과 발이 되어주자는 교수님 말씀하에 저희 창원한마음병원 재활치료팀은 환자분들이 신체적, 정신적 회복에 전문적인 치료를 약속드리며 기능을 다시 회복하여 사회로 복귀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